안녕하세요. 포포몬 아카데미의 문용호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사람 보신 적 있으세요? 집에서 몇백 원이면 마실 수 있는 커피지만 제발 비싼 5,000원짜리 커피를 만들어주세요. 없습니다. 근데 뭐죠? 스타벅스라는 커피가 5,000원 가까이 하죠. 근데 사람들이 이전에 이걸 원했을까요? 원하지 않았어요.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제발 끝내주고 예쁘게 생긴 엄청 비싼 진공청소기를 만들어주세요. 이런 사람 본 적 있습니까? 없어요. 근데 뭡니까? 100만 원짜리 다이슨입니다. 아니, 소비자들은 도대체 어떤 의사결정을 하길래 이런 비싼 혹은 과거에 원한다고 얘기하지 않았던 제품을 구매를 하는지, 여러분 가게에 오시는 손님들, 숙소에 오시는 손님들, 카페에 오시는 손님들은 도대체 어떤 의사결정을 할지, 그래서 오늘 거기에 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먼저 이 질문부터 드릴게요. 소비자는 똑똑할까요? 안 똑똑할까요? 사실 많은 심리학자나 행동경제학자들이 말하기를 우리 소비자들은요, 항상 이성적이고 항상 합리적인 결정을 하는 건 아니라고 얘기하거든요. 여러분 가게에 오시는 분들이 똑똑해요. 똑똑하긴 하시지만 그들의 의사결정은 항상 합리적이고 이성적이진 않다. 사람들은요, 매력적인 걸 선택해요. 그게 무슨 말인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 가수는 노래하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 가수 시장에서도 노래를 가장 잘하는 사람이 가장 큰 돈을 버는 거 아니에요. 가장 매력적인 가수가 가장 큰 돈을 벌어요. 되게 재밌게 여러분, 배우들 있죠. 가장 연기를 잘하는 사람이 가장 큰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연기도 어느 정도 하면서 매력적인 배우가 가장 큰 돈을 벌거든요. 저는 부산에 살고 있는데 부산이 여전히 신발의 도시예요. 부산에 옛날에 신발 공장 많은데 지금 많이 없잖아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여전히 창신이나 화승 같은 신발 만드는 회사들이 뭐 아디다스나 나이키 같이 큰 회사 걸 받아서 현지 법인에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여전히 기술력은 한국이 되게 좋아요. 제가 이제 신발 업종에 계시는 분들한테 가서 강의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분들이 약간 분노에 가득 차 있어요. 우리가 신발 기술이 제일 좋은데 왜 우리 신발 안 사냐 이거죠. 사실 이분들이 놓치는 게 하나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람들은 가장 기술력이 좋은 신발을 사는 게 아니라 가장 매력적인 신발을 사는 거예요. 이해 가십니까? 그래서 소비자들의 관점에서 일단 가장 맛있는 음식을 파는 식당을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게 아니라 매력적인 식당이에요. 음식도 맛있고 외적인 요소들. 가장 좋은 숙소를 가는 게 아니라 숙소 외적인 부분도 보는 거죠. 이게 한 번 더 쉽게 설명드릴게요, 여러분. 소비자들이 음식점을 선택할 때 맛이 차지하는 비율이 30%래요. 음식점을 선택할 때 맛이 30%란 말은 70%는 외적인 거거든요. 그래서 음식점을 하시는 분들이 맛집 가서 못 배우는 이유가 뭐냐면 맛만 보고 온다는 거예요. 70% 뭐겠어요? 인테리어도 있을 수 있고 사장님의 서비스도 있을 수 있고 청결도도 있고 여러 가지 요소도 있는데 그걸 못 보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도 만약에 맛집이나 잘 되는 숙소를 가시면 여러분 숙소도 보시고 음식도 보지만 외적인 서비스라든지 홈페이지라든지 인스타그램을 어떻게 운영하는지 그런 부분을 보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결론! 소비자들은 가장 잘하는 걸 선택하는 게 아니라 가장 매력적인 걸 선택한다.